야, 그니까.
아, 진짜 대박이다.
오랜만이야. 아, 언제야 이게?
나도 교복 입고 올걸. 왜 나만 몰랐지?
괜찮아, 예쁘기만 한데 뭘.
예쁘긴. 니들은 완전 여고생인데 나만 늙어 보이잖아.
떡볶이 시키신 분?
아, 인경아, 이게 얼마만이야?
수진아, 와줬구나.
학교 앞 떡볶이네. 와, 추억이다 진짜.
너 좋아하는 크림빵도 사왔어.
크림빵? 에이, 나 이제 그거 못 먹어. 기억 안 나? 나 크림빵 먹고 완전 배탈 나서 나 혼자 졸업여행도 못 갔었잖아. 왜? 왜 그래, 다들?
그러게? 다들 왜 그래?
어, 무슨 일 있었어?
아니야, 떡볶이 먹자.
떡볶이 먹자.
맛있겠다.
와, 대박. 이거 네가 만든 거야?
너무 좋아.
인경아, 혹시 고등학교 때 애들이 너 싫어했어?
어? 갑자기 뭔 소리야.
분위기가 뭔가 좀 불편한 것 같아서.
에이, 아무래도 못 본 시간이 있어서 그런 거겠지.
그런가? 어?
인경아, 이것 봐.
와, 우리 선생님이네.
담임 선생님이 지금도 이반 담임인가 봐. 너무 신기하다. 선생님 깜짝 놀라게 해드려야지.
선생님이 보시면 좋아하시겠다. 얘들아, 너희도 남겨봐.
어?
나랑 화장실 좀 같이 가자.
화장실을 뭘 같이 가?
깜깜해서 무섭단 말이야. 같이 가줘. 수진아, 어디가?
왜 그...
놀라지 마. 쟤들 사람 아니야. 어쩌다 거울을 봤는데 애들이 모두 안 보이는 거야. 선생님이 한 말 기억나지?
귀신은 모든 걸 거꾸로 한다.
쟤들 칠판 글씨를 모두 거꾸로 쓰고 있었어. 쟤들 귀신이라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